남자의 필수템, 매일 깔끔한 면도를 위한 모던 면도기 추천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남성용 스테인레스 스틸 면도날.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깔끔하게 면도하는 날이 쉽게 무뎌져서 짜증나셨죠? 이제 이 6층 면도날로 해결하세요. 클래식한 물세척으로 언제나 깨끗하고 날카롭게 유지되니 너무 좋던데요. 화학약품 없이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피부에도 안전하고 오래 사용해도 재고 걱정 없이 마음이 편하네요. 빠르게 도착하고 가성비까지 좋아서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남성 면도기입니다. 3중 레이어 디자인으로 밀착 면도가 가능하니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유지해주는데요. 수입 면도날로 정확하고 날카로운 면도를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던데요. 멀티 도구 헤드로 다양한 부위, 예를 들어 겨드랑이나 다리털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 정말 실용적이에요. 게다가 재사용이 가능하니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죠. 칼 머리 교체도 쉽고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한 이 꿀템 추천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남성용 면도기입니다. 3층 디자인으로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매끄러운 면도를 보장한다니 너무 좋던데요. sweep blade 덕분에 매번 날카롭고 정확한 면도가 가능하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목적 툴 헤드로 겨드랑이, 다리 등 여러 부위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 정말 실용적이에요. 재사용 가능한 고품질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니까 장기적인 투자에도 딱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